엑시한테 한번 전화해볼까?
네요.
엑시야 통화돼?
미팅하고 지금 숙소 가고 있어요. 은서랑 같이. 아, 안녕하세요.
은서 안녕! 아유 에너지 너무 좋다. 아니 마침 내가 지금 스타쉽 여기 회사에 와 있거든. 지금 워크맨에 네가 나가고 있어.
워크맨 저 좀 출연시켜주세요.
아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야. 그래도 이렇게 워크맨이랑 전화 연결됐으니까 전화로라도 뭐 개인기 하나 뭐 갈 수 있을까?
개인기요? 삼행시 한번 해도 되나요?
아 그래 그래. 뭘로 할래?
제가 뚝배기로 삼행시 해드릴게요.
오케이 뚝! 아, 뚝! 아!
안녕하세요.
이쪽으로 오시죠. 방송인이신가?
팬이에요, 평소에.
엑시 아니야?
맞아요.
엑시지 너.
못 알아보세요.
아 마스크해서 그러지.
맞아.
뭐 하고 왔길래 이렇게 헤비하게 하고 왔어?
저희 컴백해요, 오빠.
아 진짜?
그래서 이번에 컨셉이 좀 멋있는 컨셉이에요.
아, 근데 거의 신부 화장 수준으로 <laughs> 화장을 했네. 제목이 뭐라고 노래는?
언내추럴.
부자연스럽다는 거구나.
그죠, 그죠, 그죠.
오늘 제대로 unnatural하게 해줄게.
아, 너무 기대돼요.
일단 손톱을 제가 갈아드릴 거예요.
네.
네모나게 각이 있었으면 좋겠어요? 아니면 좀 둥글게 했으면 좋겠어요?
네모나게 가겠습니다.
아프면 얘기하세요.
어떻게 할만하세요, 이 일은?
나도 약간 디테일한 편인데 근데 이제 이 섬세한 거를 하루 배우고 누군가를 해주는 것 자체가 죄송한 건 있지.
아, 저한테는 전혀 그런 거 안 느끼셔도
그 정도? 안 느끼고 있었어.
그래요?
<laughs> 어.
저는 오늘 손톱 하나 버린다고 생각하고 여기 왔거든요.
그래. 아, 근데 엑시는 진짜 오래 할 것 같아. 가수로서 하는 게 좋아? 아니면 예능 하는 게 더 좋아?
근데 저는 다 재밌어요. 예능을 하는 것도 재밌고 무대에 서는 것도 재밌고 노래를 만드는 것도 재밌고 작사 작곡도 하니까.
아, 노래를 직접 만드는구나. 엑시가 만든 노래가 또 앨범에도 있어?
그럼요.
어, 그래?
네.
제목은? 제목이 뭐냐고? 아, 그게 제목이야?
네.
그거 하나 들려줘.
야 일라 야 일라 라.
우리말이니 그게? 베이스 좀 바르겠습니다. 평소에 뷰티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죠, 엑시는?
네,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
엑시는 꿈이 뭐예요?
오래오래 활동하는 거.
근데 일단 재밌다, 이 일 자체가.
정말요?
어쨌든 현재 나보다 더 나아지는 과정이잖아. 뭔가 성장하잖아, 우리가. <laughs> 됐어?
맞다.
오, 느낌 있다.
어때요?
어, 총 맞고 싶다. 우리 작가들한테 한번
기본 시급 8,720원 7시간에 엑시 손가락 3개 1,200원.
1,200원?
인센티브 있으니까. 그리고 페디큐어 하신 거 4,400원. 그래서 총 66,640원.
어, 좋습니다. 아이고, 고생했다.
가보겠습니다.
고맙다. 조심히 가.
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우, 착해라.
저 여기서 이거 떼고 가도 되나요?